Uh, I got a. Uh, it's gonna be hot today, isn't it?
Uh,
Yeah.
아침에 보르디아를 나서서 걸은 지 한 한 시간가량 지났는데요. 아직도 어, 밝진 않습니다. 여기가 프로미스타입니다.
아, 여기 막, 물 막힌 데다.
어, 프로미스타는 좀 어제 묵은 곳보다는 좀 큰 마을이에요. 프로미스타 마을입니다.
오, 여러분, 이 꽃 향기가 대단한데요? 오늘 잔뜩 구름이 깔려 있어서 해를, 떠오른 해를 못 볼 것 같네요. 저쪽 하늘이 동쪽이에요. 어, 이렇게 구름이 잔뜩 깔려 있습니다. 이러한 길을 걸어왔고요. 오늘 이쪽 길로 걸어갑니다. 저기서 잠깐 쉬었다 갑시다.
마을을 뒤로하고 다시 출발합니다. 순례자들이 걷기 시작해서 처음 만난 카페여서 그런지 아주 정신이 없고, 어, 음식, 커피 맛 또한 그닥 별로였지만 문을 열어주는 거에 감사함을 느끼며, 어, 다시 출발합니다. 센데로 델 리오 아, 우시에즈? 여러분, 늦었지만 오늘의 해입니다. 오늘의, 아, 밝은 해인데 구름 때문에 뭐 이런 해도 멋있죠? 갑자기 해가 이렇게 밝게 떠올랐네요. 오늘의 아름다운 길.
저한테 어떻게 살래? 라고 묻는다면 난 잘 살고 싶다고 말하고 싶네요. 잘 사는 게 뭘까요? 그냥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사는 것? 이 나이에는 젊었을 때보다 이제 아, 은퇴 후 이 나이에는 정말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사는 게 잘 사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또 새로운 마을로 들어섰습니다. 성당의 시계가 멈췄어요. 오늘 목적지는 카리온데로스 콘데스거든요. 여기 이정표가 보이네요.
저 멀리 마을이 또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뒤돌아봤어요.
주인 쪽에 상가들이 있어가지고 거기가 알베리아 거기가 쉬었대요.
짐도 잃어버리고.
어머.
짐을 못 해가지고 우리 아까 커피 마신 데 있지.
어, 어, 어.
그까지 걸어와서 숙소를 잡고 짐을 그 동시에 물었더니 다시 프로비스타에 있다 그래가지고 거기 가서 다시 짐을 가지고 오시고.
아우야.
<laughs> 진짜 드라마에 나올 얘기를 또. 그 다음에 그 거리를 태워줄까 경찰이 묻더래. 그래서 꼭 태워달라 그래가지고 한 구간을 안 걸어줬다 그러더라고요. 네. 쉬더라도 쉬는 시간까지 포함해서. 그러니까 뭐 여섯 시 출발하면 열두 시쯤이면은 목적지 도착하고.
오, 이쪽 마을 성당이 좀 더 독특하게 생겼네요. 음. 개를 데리고 산책하는 파란 티셔츠 입은 그 아저씨를 계속 만나는 게 미스테리였는데 풀렸어요. 캠핑카를 타고 마을을 움직이면서 개를 산책시키고 있더라고요. 아, 카리온데로스 콘데스까지는 육 킬로미터, 산티아고까지는 사백육십삼 킬로미터 남았어요.
공부를 했거든요. 했는데 이 정도 가면 이제 거기 더 좋은 게 있으니까.
드디어 오늘의 목적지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한 삼십 분 정도만 더 걸으면 마을에 들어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오늘도 잘 걸었습니다. 구름이 드리워서, 어, 다른 날보다 쨍한 하늘이 있을 때는 햇볕이 정말 강렬한데, 어, 오늘은 살짝살짝 강렬했다? 네. 어, 감사하게도 오늘도 무사히 마칠 수 있을 것 같아요. 드디어 마을 표지판이 보입니다. 캐리온데로스콘데스. 오늘 이곳에서, 어, 머물다가 또 내일 출발할 거예요.
어, 여기가 옆에가 재미있다. 성당에.
여기는 수도원 건물이래요.
이 이름에도 까피아이 레온 그래.
왼쪽으로 가겠습니다.